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자, 안녕하세요, 양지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프 랭글러 2025년식 특별한 에디션 스페셜 컬러인 41 에디션 한정판 50대만 판매하는 거를 구독자님께 더욱더 특별한 리미티드 에디션을 만들어서 출고해드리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딱 썸네일에서 봤을 때부터 뭔가 다른 느낌을 확인해 보셨을 겁니다. 지금부터 순정에서 어떻게 이렇게 도색 에디션이 만들어졌는지 자세하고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 보시기 전 양지프의 전국 랭글러 최고의 서비스 조건 자세하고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우선 전면부터 양지프가 자세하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딱 봤을 때 바뀐 게 보이시죠? 바뀌기 전이랑 후, 순정일 때랑 지금 도색했을 때 느낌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양지프의 영상들 구독자님이 정말 많이 봐주시다가 최근에 올려드린 하드탑 영상 이거 보신 분들 있으실 텐데요. 양지프가 이렇게 서비스 센터 가가지고 도색 맞춘 거 보시고 똑같이 도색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양지프가 도색 서비스를 해드렸는데요. 사이드미러 보이시나요? 여기 전체적인 PJ5로 해가지고 도색 작업을 서비스로 해드렸는데요. 좌측이랑 우측 이렇게 동일한 컬러로 전체적으로 맞춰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차체와 진짜 순정같이 동일하게 맞춰드렸고요. 역시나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컬러 코드 똑같은 거 양지프가 조색까지 싹 해가지고 요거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컬러까지 맞춰가지고 에디션을 만들어드렸습니다. 휀다도 빠질 수가 없겠죠. 양지프가 같은 컬러로 맞춰드렸습니다. 이게 도색을 진짜 잘해야 돼요. 왜냐면은 스페셜 컬러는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센터에도 도색이 없습니다. 양지프가 센터 가가지고 동일하게 맞췄습니다. 그래가지고 컬러 테스트까지 마친 이 PJ5 진짜 완전 일체감 있죠. 이 컬러가 완전 인기가 많습니다. 양지프에게 전화 오셔가지고 계약하실 때 제일 먼저 물어보는 컬러가 요즘 41 에디션인데 이번에 4월 달에 추가적으로 입항이 되니까 혹시라도 랭글러 41 에디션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양지프에게 연락 주시면 빠른 배정과 함께 빨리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휀다 위에 도색을 하게 되면은 운전석 휀다 위쪽, 뒤쪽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 라인에서만 보시더라도 이렇게 휀다랑 사이드미러 동일한 컬러로만 맞추더라도 느낌 자체가 확 다릅니다. 구독자님이 최근에 올려드린 그 올리브 그린 색깔의 안쪽에 캘리퍼를 동일한 걸로 맞춘 거에 영감을 받으셔가지고 똑같이 맞춰달라 하셨는데요. 약간 도색보다는 안쪽에 그냥 포인트만 주고 순정 느낌으로 타고 싶다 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똑같은 동일한 컬러 PJ5로 해가지고 올리브 그린 컬러로 도색을 해드렸고요.
휠 역시도 혹시라도 도색이 필요하시면은 무광과 유광, 차체와 동일한 컬러, 순정 원하시는 걸로 출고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역시나 차량 출고 드릴 때는 타이어 광택을 기깔나게 내드려가지고 번떡번떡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휀다 도색은 정말 필수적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플라스틱 여기 이 부분 보이시죠? 여기가 시간이 지나면 조금 바래집니다. 그리고 세차할 때 기스가 자주 나기 때문에 이렇게 도색을 올려주면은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하니까 혹시라도 양지프에게 출고 전에 이렇게 도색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요청해 주시면 무료 서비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릴은 그냥 순정으로 놔달라 하셨는데요. 무광, 유광, 차체와 동일한 컬러 뭐든지 요청만 해주시면 도색 서비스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전면에 봤을 때 다른 게 있죠. 캘리퍼를 했으면은 앞에 견인고리도 꼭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동일한 컬러로 해가지고 PJ5로 일체감 있게 싹 맞춰드렸고요. 좌측과 우측 견인고리 후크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전면에 보시면은 41 에디션을 더욱더 새로운 리미티드 에디션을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 모습인데요. hardtop이 아닌 파워탑입니다. 파워탑은 차체와 동일하게 이렇게 top 쪽이 전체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hardtop에다가 이렇게 도색을 했을 때 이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파워탑에다가 일체감 있게 도색을 하면은 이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이 이번에는 그린벨트 요청을 하셨습니다. 차체와 동일한 컬러로 맞추고 싶다. 여기 보이시죠? 차체와 동일한 컬러 그린벨트 요청하셨는데요. 이거 역시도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양지프에게 출고 전에 요청하시면 원하시는 컬러로 작업을 해가지고 출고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외관 올리브 그린에 찰떡으로 어울리는 그린벨트, 이렇게 느낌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뒷자리까지 총 5개가 들어가고 있고요. 벨트 하나만 바꿔주더라도 느낌이 확 달라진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이 이번에 후면에는 견인고리 요청하셨는데요. 뒤에 견인고리 역시도 구독자님이 앞에와 동일한 컬러로 해가지고 PJ5로 도색을 해달라 요청하셨습니다. 역시나 정식 컬러로 하기 때문에 이질감 없이 동일한 컬러로 딱 나온다 보실 수 있어요. 원하시는 컬러 다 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 많은 구독자님들이 왜 양지프를 찾는지 양지프가 전체적으로 서비스 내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끄럼틀보다 더 미끄럽게 만들 수 있는 유리막 코팅, 양지프의 발수 효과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출고 전 고가의 프리미엄 썬팅, 하이패스, 블랙박스 기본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PJ5 전국 양지프가 최초로 작업을 했습니다. 혹시라도 에디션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 원하시는 컬러, 도색 뭐든지 서비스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출고 드릴 때 타이어 광택까지 기깔나게 내드리고 있습니다. 문콕 방지를 해줄 수 있게끔 PPF 필름 작업해드리고 있고요. 기스 방지를 해줄 수 있는 보호실 가드, 왼쪽에 발받침을 할 수 있는 고급형 데드 페달, 혹시라도 벨트 컬러를 바꿔보고 싶으신 분들 양지프에게 요청해 주시면 되고요. 뒷사람이 편하게 타실 수 있게끔 15도 각도 조절 서비스해드리고 있고, 양지프가 답답했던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옵틱글래스의 광각미러 직접 손으로 하나하나 작업을 해가지고 깔끔하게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이왕 간지낼 거 끝까지 간지내야 되겠죠. 머플러 팁. 날씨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이제 캠핑의 시즌입니다. 캠핑 가서 감성 3배를 더해줄 수 있는 트렁크 테이블, 역시나 차량 출고받을 때 기분 좋을 수 있는 양지프의 다양한 지프 굿즈 용품까지.
자, 이렇게 양지프가 지프 랭글러 2025년 올리브 그린 41 에디션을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만들어가지고 구독자님께 차량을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더욱더 특별한 에디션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 우측에 있는 양지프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양지프가 내가 원하는 에디션 서비스로 받아보실 수 있게 세팅을 해드리고 있고요. 랭글러만 판매를 해가지고 지프에서 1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프를 찾는 이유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도색까지 해가지고 차량 계약부터 출고까지 일주일 만에 모든 것을 완성해드리고 있고요. 차량이 전시장에 도착하면은 양지프가 검수를 꼼꼼하게 한 다음에 사진으로 1차 보고를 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작업이 다 됐었을 때 도색이 되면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궁금하시죠? 그것도 도색 사진으로 보내드리고 전체적인 차량 세팅이 다 되면은 이렇게 다시 한번 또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양지프가 하나하나 꼼꼼하게 신경 써가지고 멋있는 나만의 랭글러 만들어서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사도 양지프, 소개해도 양지프, 왜 랭글러를 양지프에게 많이 밀어주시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지프였습니다.